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삼백십삼 장입니다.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찬송가 삼백십삼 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늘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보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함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우며 내 맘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일어나서 하나님 말씀 앞에 엎드리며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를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믿음으로 듣고자 합니다. 말씀동산의 성도들, 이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누는 성도들에게 하늘문을 여시고 하늘의 지혜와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능력 있는 말씀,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새록새록 돋아나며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실로 아름다운 계절이요 가정의 달이라고 일컬어지는데 주의 이름으로 우리 모두가 한 가족과 또한 한 가정 속에서 주의 사랑이 충만해지는 귀한 계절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홀로 외롭고 고독한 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사랑이 나누어지고 우리 교회 공동체와 나아가 사회 공동체 속에 외롭거나 쓸쓸한 이가 없도록 모두가 다 한 가족과 같은 하나님의 형제와 자매와 같은 귀한 사랑이 넘쳐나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이 아름다운 계절을 아픔으로 맞이하고 건강이 좋지 못해서 힘겨운 병상에서의 삶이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병상이지만 그곳이 아름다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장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실로 놀라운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 이 봄날에 책상에 앉아있지만 마음이 즐겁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이 있게 하시며 병영에서 이 나라의 국민들이 평안한 봄을 보낼 수 있도록 수고하는 장병들에게 건강함과 불의의 사고가 없도록 도우시며 이 땅에 화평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직장에서 애쓰며 수고하는 자녀들, 하나님께서 그 수고로움에 하나님의 위로가 있게 하시고 땀 흘린 대로 또 성실히 일한 대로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멀리 해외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 역시 하나님께서 이 봄날의 기운과 같이 화창하고 새록새록 그들의 마음속에 꿈과 희망이 돋아나는 그러한 삶이 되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열어 읽습니다. 들어도 들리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는 그러한 말씀이 되지 말게 하시고 말씀 한 절 한 절이 우리의 마음에 각인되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참으로 복되게 하시는 말씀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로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올해 아름다운 봄의 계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봄은 어떠신지, 여러분의 봄에 아름다운 사랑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어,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데 하트가 <laughs> 자, 어, 여러분의 삶에도 이렇게 어, 군데군데 사랑이 빛나는 그러한 삶, 그러한 계절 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마태복음 예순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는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에 몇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기적을 구하는 그러한 어, 내용인데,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아주 어, 심하게 <laughs> 그렇게 말씀하신 쏘아 붙이는 말씀을 해 주십니다. 그렇게 온 사람들에게 어 그래? 너희가 그런 걸 보고 싶단 말이지. 그래, 내가 보여줄 테니까 믿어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지 않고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꼬집으시면서 그들에 대해서 예수님이 큰 메시지를 던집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표적을 구하는 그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보일 수 있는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요나가 삼 일 동안 물속에 있다가 정말 죽다가 살아난 것처럼 나도 너희들에게 보여줄 표적은 이거밖에 없다. 근데 이거밖에 없다고는 하지만 이게 가장 큰 표적이죠. 곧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말씀하는 건데, 여러분, 십자가와 부활처럼 우리에게 확실한 기적과 표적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시사하는 것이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는 어, 궁극적인 그러한 표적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여기서 말씀을 덧붙이십니다. 어, 요나 때에 요나가 니느웨 성에 가서 전했는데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했다. 근데 너희들은 뭐 하고 있냐? 또한 솔로몬 시대 때 남방에 시바 여왕이 찾아와서 스바죠. 스바 여왕이 찾아와서 솔로몬의 지혜의 말을 들으려고 그 먼 곳에서부터 찾아왔고 들었다. 너희는 뭘 하느냐? 그러면서 니느웨 사람 그리고 남방의 여왕이 심판 때에 너희들을 정죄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무슨 얘기겠습니까? 요나가 사실 니느웨 성에 가서 복음을 전한 것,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 그러니까 회개를 촉구하는 그 메시지를 전할 때 무슨 기적을 보였습니까? 니느웨 사람의 병을 고치기를 했습니까? 니느웨에 가서 무슨 큰 어떠한 기적을 일으켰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니느웨 사람들은 그렇게 전해진 몇 마디에 니느웨 도성의 모든 사람들이 회개했다는 기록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훨씬 더 요나에 비하면 너무나 많은 기적을 행하시고, 예수님이 실제로 말씀하신 것처럼 요나보다 내가 큰 이다. 너희에게 보여준 것만으로도 충분한데, 요나가 니느웨 성 가서 어떻게 전했을까요? 하, 막 우리처럼 예수 천당 불신지옥 그랬겠습니까? 요나는 이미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싫은데 억지로 간 건 아닙니까? 마지못해 간 곳이고, 성경에 보면 니느웨 성이 굉장히 큰 성인데 그 성을 다 돌지 않고 일부만 슬쩍 돌았다라고 하는 그런 뉘앙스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대충 미루어 짐작컨대 소리 질러서 외치진 않았을 겁니다. 자기 목숨도 위태로울 것이고 하니까 제가 요나 선생님께 죄송하지만 이랬을지도 모른다는, 나중에 요나 선생님이 안 그랬다면 할 수 없고요. 당신들 망합니다. 하나님 믿으세요. 그런 얘기가 있답니다. 아마 이런 식으로 했을 겁니다. 슬쩍 지나가는 말로, 그냥 한번 던진 말로, 니느웨 사람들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던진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니느웨는 엄청난 회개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신 가르치고 전하고 고치는 이 세 사역을 묶어서 패키지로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도 그리고 그들이 예수를 믿지도 않았다는 이 사실을 얘기하죠. 멀리서 솔로몬의 지혜의 말을 들으려고 그냥 말만 듣고 소문만 듣고 온 겁니다. 그냥 한번 구경이나 하자고 온 게 아니라 엄청난 예물을 가지고 단 한마디의 지혜로운 말이라도 들어보려고 소문만 듣고 찾아온 그 여왕. 그 소문만으로도 절절한 믿음을 갖고 찾아온 그 여인에 비하면 지금 이 사람들은 눈으로 목도하는 바인데도 치사하고 추접스럽게 표적을 더 구하는 겁니다. 우리는 가끔 그러죠. 더 보여주시면 믿겠습니다. 이번 한 번만 더 그렇게 해주시면 내가 열심히 믿겠습니다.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몇 사람과 비슷한 신앙은 아닐까. 물론 저에게도 예외가 아니겠죠. 우리의 믿음이 이럴 수 있습니다. 뭘 더 보여주기를 원합니까? 이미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은 어, 뭐 예수님이 말씀할 때는 아직 이루어지지는 않지만 우리는 이미 이루어진 아닙니까? 십자가와 부활. 이것 때문에 너무나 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순교를 했습니다. 그 순교의 역사만 보아도 우리는 충분히 주님을 주님으로 믿을 수 있는 여건이 됩니다. 우리 선교 역사에, 우리 대한민국 선교 역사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버려진 성경책, 그를 서양인의 책이라 그래서 발기발기 찢어서 모독스럽게 벽지로 써버린 일. 그런데 그 벽지에 붙어있는 성경의 한쪽을 보고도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우리는 찢어지지 않은 온전한 성경책이 옆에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 성경을 매주 우리는 들여다보고 이것을 해석해주는 설교도 듣습니다. 근데 우리에게 스쳐 지나가면서 벽지로 본 그분들보다 믿음이 없다면 이게 말이 되겠냐 이 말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신앙은 과연 무엇을 보고자 함이고 무엇을 듣고자 함이고 내 마음에 어떤 흡족함이 있어야 되겠느냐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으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되짚어 봐야 됩니다. 무엇이 더 필요합니까? 그래서 그곳을 쫓아다녀야 되겠습니까? 십자가와 부활, 주님의 약속의 말씀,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여러분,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언제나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 사람들처럼 언제나 무엇인가 쇼킹한 것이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러한 마음이 순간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 말씀처럼 아무런 기적도 이사도 없는 그러한 니느웨에서의 요나의 말에도 온 백성들이 다 함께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했다고 하는데, 벽지에 붙어져 있는 한쪽의 성경을 보고도 하나님을 믿고 회개했다고 하는데 우리는 뭡니까? 너무 부끄럽기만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이 없어도 우리의 마음에 무엇인가 와닿지 않아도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십자가와 그리고 부활의 그 능력이 우리의 믿음이 충만케 되는 당연한 이유로 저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 새롭게 해주시고 우리도 그런 결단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